생각을 많이 했습니다만 형님하고는 뭐 30, 뭐 미국 갈 때는 80년에 형님이 먼저 1년 전에 떠나시고 제가 81년에 또 미국 갔고 형님은 워싱턴에서 또 살으시다가 저는 뉴욕에 살았는데 뉴욕에 다시 오셔갖고 정말 번화가에서 이탈리안 레스토랑까지 하셨습니다. 얼마나 부럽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했고, 아, 나는 언제 형같이 좀 더 저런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한번 해보나 하면서 항상 저는 대관 형님은 저한테 멘토였습니다. 형 가는 길만 너가 따라오면 너는 그냥 다 잘 되는 것이요. 알았지, 동생? 나 가는 데만 따라와. 따라갔어요, 진짜로. 저도 3일 동안 밥을 안 먹었습니다. 술로 배를 채우면서 과연 이제 형님이 하늘나라 가서 사시면 제가 아마 방송하고 이러는 것도 별로 큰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우리는 형님하고 나하고는 방송할 때 즐겼어요. 재밌게. 그러면서 돈도 벌고. 근데 이제 형님이 없으니까 과연 내가 어떻게 할 건가.
근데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 집사람은 지금 치매가 걸려서 힘들어하고 있는데, 대관이 형이 돌아가셨다고 그러니까 아이고 어떡해? 왜? 그 얘기를 하는데 제가 끌어안고 울었어요. 아, 우리 얼마나 이 형이 우리하고 가까웠으면 기억을 못하는 우리 옥경이가 대관이 형을 기억해 주는구나. 오늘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서 이제 씻고 옷 입고 나오는데 어디가? 그랬어요. 대관이 형 오늘 발인하는 날이잖아. 돌아가셨으니까 잘 갔다 오라고. 또 놀랐어요. 기억을 완벽하게 해주는 거예요. 형님하고는 참 해외 공연도 참 많이 했어요. 기록도 많이 세웠고 둘이 탈랑 둘이 가가지고 그 미국의 큰 공연장들을 꽉꽉 채우면서 그 다음에 또 앵콜 공연까지 했으니까. 그래서 올 지난 1월 달에 불과 뭐 한 달도 채 안 되는 것 같은데 형님하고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자, 뭐 형님 건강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알았어, 너나 좀 건강해라. 너 재수 때문에 힘들지. 형 오랜만에 우리 라이벌 디너쇼나 한번 합시다. 5월 8일 날. 그러니까 좋지. 야, 그거 꼭 해라. 꼭 하자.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날 회사에서 우리 직원들하고 그동안에 이제 형하고 주고받으면서 노래했던 공연 했던 순서를 쫙 보면서 곡목을 또 이렇게 정하고 그랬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돌아가셨다고. 사실 저는 지금도 믿겨지지 않습니다. 종교는 뭐 누구나 다 종교는 자유입니다만 형님은 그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만나서 살아오셨고 저도 형님을 알게 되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고, 또 우리는 둘이서 뭐 가요 무대라든가 어디 공연장 가면 커피 마시면서도 서로 기도하고 그래요. 형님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제가 한 얘기가 그냥 형님한테 드리는 얘기입니다. 좋은 곳에서 편안하게 잘 계시고
아까 거기 다 선주는
좋은 자리 형님 하나, 또 제가 갈 수 있는 자리도 하나 만들어 놓으세요.
선글라스
그럼 언젠간 저도 형님 곁으로 갈 거니까.
들어가서 오른쪽. 바로 다리선을 나와서 오른쪽. 아까 네가 사진 찍어준 데 있잖아.
3일 동안
오른쪽에
정말 날씨도 추웠는데 우리 형님을 위해서
차 정면에다 놔도 다니가 이런 거 다 못 찍잖아.
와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, 그리고
선을 봐야지. 아니,
빈소에 다녀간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, 특히 오늘 아침 일찍인데도 우리 후배 가수들
출입문에서 내려서 오른쪽에. 아니, 아까 너 가운데서 나와서 오른쪽에 네가 뭐 쌓여있는 데 찍고 싶잖아.
이렇게 참석해줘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거기다 놔.
가족을 대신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대관이형, 잘가! 영원한 나의 라이벌이야.